제가 오늘 입은 라인이 입술 라인이라고 해서 입었는데 이렇게 멀리 보니까 뭔가 되게 선이 고와 보이긴 하다. 이게 좀 독특한 옷이에요. 이거 내일 편에 방송을 안내를 할 거예요. 조금 독특한데 여기가 참 브래지어 끈이 딱 떨어지게, 이 집 옷이 참 신기하게 만들어. 왜냐면 여기 브래지어 여기 있거든요. 끈이 안 보여. 이렇게 참 신기하네. 참. 그리고 이렇게 보면은 뭔가 앞뒤로 뭔가 바꿔 입은 것 같은데 똑같아요. 앞뒤가 이렇게 드레스 입은 것 같죠. 뭔가 이렇게 밑에 엘레강스한 드레스, 팔도 그렇고. 이거 그냥 일반 티예요. 저렴한 티. 그리고 이 제가 입은 바지도 지금 사이트에 판매를 하는 거고요. 기모 달린 걸로. 반지가 요게 새로 왔더라고요. 너무 예뻐가지고. 반지 예뻐요. 목걸이도 귀걸이도 또 샘플을 보내주셔서 제가 착용을 했는데 오늘 예쁩니다. 오늘 픽했습니다. 제가 <laughs> 퇴근할 때 저도 끼고 갈 겁니다. 자, 지금 시작할게요. 요거는 뭐 누가 봐도 안 봐도 이렇게 스티치로 다 이렇게 핸드로, 이거 기계가 못하겠지. 이렇게 쫙 해가지고 끝까지 안쪽까지. 야, 근데 이게 딱 보면요, 이거 손으로 했을 거야. 왜냐면 이게 이렇게 보시면 요런 데가 기계가 할 수 없는 부분이에요. 손으로 다 핸드로 자수를 한 것 같아요. 아, 너무 잘 만들었다. 안쪽에 또 요 마감이요. 우리 커튼으로 맞으면 밑에 심 있죠. 심 처리가 돼 있어서 여기가 막 부들부들해서 이렇게 각이 딱 더 넘어지지 않게 나름 자기의 그 레이아웃을 딱 잡아주게, 이렇게 들어도 벌써 여기가 힘이 좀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막 빳빳한 게 아니라 딱 각져 있다. 뭔가가. 그리고 자켓을 입었을 때 나를 좀 감싸줄 것 같아요. 이게 엄청 넉넉하네.
그런 느낌?
근데 뭐 제 사이즈 한 사이즈 크게 입으셔도 될 것 같아요. 왜냐면 겨울이니까 안에다가 뭐 터틀넥이라든지 폴라티 같은 거 입으려면 좀 두툼한 게 좋잖아요. 제가 봤을 때는 크게 입어도 될 것 같은데, 한 사이즈 크게. 너무 훌륭합니다. 여기 보면. 야, 또 다릅니다. 여기 언니들 요거 있죠. 내일 편에 주름 스커트 가져왔거든요. 제가 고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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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장 좋은 걸로 주름 스커트 같은 거 있고 터틀넥도 내일 있거든요. 그거 딱 하시면 지금부터 한겨울에는 조금 안쪽에 조끼 같은 거 하나 입으면요, 운전하고 다닐 때 충분히 다닐 수 있고요. 너무 편해요. 일단 반포드레스는 편안해야 되거든요. 자켓이에요. 모 자켓, 울 자켓. 근데 요렇게 지금 보면 뭔가 나팔꽃 같은 느낌 이렇게 돌릴 때 보이죠? 세상 세상. 아유 세상에. 이거 보실래요? <laughs> 아, 나 오늘은 진짜 옷이, 야, 꽃 같다, 꽃 같아. 캉캉 스커트처럼 1단, 2단, 3단으로 했는데 그 물결이 이렇게 이렇게 쳐요. 그리고 요 사이사이에 청록색 실로 스티치가 그 혼방의 그 느낌들 중에 되게 부드러운 느낌.
근데
그리고 그 캐시의 그 느낌, 손 끝에서 부드러움. 이것도 입어볼게요.
되게 좋아 보여요.
여기 아마 넥라인이 예쁠 것 같아요. 오늘 입은 제 이거랑도 되게 잘 어울리네. 자, 이렇게 입었어요. 요 넥라인이 이렇게 안쪽에 이렇게 입었더니 여기를 지가 알아서 딱 감싸주고, 어깨 부분은 뭐 이거 오온 것 같아. 기똥차게.
66이에요.
야, 근데 오늘 그러면 다 제 생각에는 언니들 진짜 마르지 않고는요 66 사셔도 될 것 같은데 얘는 이렇게 짧게 이렇게 올려놓는 거 알죠?
참고하셔도 될
어차피 이렇게 잠궜을 때. 그럼 이 잠궜을 때는 밑에를 치마 같은 걸 입어도 되고 되게 응용도도 많고 되게 고상해 보이고요. 여성여성해 보이고 기존에 보지 못했던 자켓 개념이에요. 이게 언니들한테 선배 언니들이나 이런 여성스러운 거를 찾으셨다 그러면 여기도 가슴 라인도 되게 이쁘게 잘 빠졌어요. 여기가 저도 가슴이 이제 있는 편은 아닌데 여기 보면은 뭔가가 이렇게 라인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라인이 빠져요. 이걸 어떻게 보여주지? 안쪽도 그렇고 엄청 따뜻하게 마감도 잘 돼 있고, 혹시 내가 검은색 자켓 너무 심플한 것보다 여성스러운 걸 찾았어 하는 언니들은 요거 제가 추천 한번 해볼게요. 잘 입으실 것 같아요. 자, 여기도 보시면 보이시죠? 그 다음에 옆면이 잠깐만 조금 어두웠다가 요렇게 돼 있어요. 요렇게. 그럼 여기가 트임이 있어요. 근데 트임이 간단한 트임이 아니라 아주 겹쳐져 있 옷이 별거 아닌데 응용을 많이 할 수 있고 오래오래 입을 수 있는 그런 스타일이네요.
이 때문에
옛날에 우리 그런 거 있죠. 양장점 가서 맞히는 그 느낌이 이 안에 있어요. 참 잘 만들었네. 이거 특종이 진짜 좀 있으면 털 같은 게 이제 나오면 특종인데 특종 전에 이만한 게 없겠죠. 색깔이 지금 보이는 그대로예요. 여기 양가죽인가 봐. 주머니 패치가 있고. 야, 아니 저도 옷 구경 좀 하고 싶어서. 이거 캐시가 들어갔나 보다. 얘도 그죠? 그러니까 캐시가 들어갔는데 너무 부드러워요.
네.
옷이라는 게 있잖아요. 참 제가 그 멋쟁이 언니들은 제가 이제 느꼈어. 외투를 비싼 게 많은 사람들이 <laughs> 멋쟁이였어. 내가 이렇게 보면 옷이 이렇게 막 코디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좀 있어 언니들도 이렇게 가서 이렇게 백화점이나 아니면 음악회 같은 데 가서 딱 보세요. 보시면 진짜 멋쟁이들은요 겉옷이 좋아 보여요. 그러니까 외투 부자들이, 진정 부자가 <laughs> 외투를 잘 입는 사람.
이렇게
외투가 많은 사람. 저희도 옛날에 제가 이제 동창 모임이나 이렇게 보면 옷쟁이 멋쟁이들이 다 좋은 옷을 가진 애들이 <laughs> 옷쟁이 멋쟁이. 요 주머니가 좀 매우 독특하죠. 가죽 재질에. 근데 이거 참 생각이 대단한 거야. 잘못하면 어색하면 이거 진짜 다 버릴 텐데 이 디자인 자체가 이런 게 있나 봐요.
스타일의 느낌을 조금
연출할 수 있겠죠. 요런 걸 입을 때는 또 요 부츠를 장식을 좀 화려하게 넣으면 또 코디를 잘하는 게 아니라 <laughs> 외투를 비싼 걸 입는 사람들이에요. 야, 얘도 스몰인데 넉넉해요. 넉넉한 데다가 요게 코드로이, 그러니까 골덴인데 들어갔고요. 핀턱이 여기 딱 허리를 잡아주고 스판기가 엄청 있고요. 굵은 골덴이에요. 골덴도 뭐 장골덴인데요. 이 정도의 굵은 골덴이에요. 요즘은 이 정도면 굵은 골덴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왜냐면 골덴이라고 느껴지니까. 그 다음에 여기 이 정도 터틀넥처럼 올라온 반목 폴라인가 봐. 근데 이런 거는 어떤 느낌인지 그냥 하나 입었을 때 되게 품위가 있나 봐. 그래서 밍크라든지 이런 뭐 핸드라든지 폴라티 입기 불편했던 언니들 있죠. 그러면 이런 거 괜찮겠죠. 이것도 입어봐 드릴게요. 여기도 셔링이 다 잡혀 있어요. 이렇게 봅니다. 구스 숏이에요. 숏인데 색깔이 일단 보세요. 색깔이 너무 멋있죠. 우리가 기존에 시장에서 볼 수 없는 그 컬러예요. 컬러의 컬러리스트들이 픽한 색깔이죠. 수박색? 이거는 그레이인데 좀 우리가 생각하는 그 회색보다 조금 더 중요하고 품격 있는 그런 느낌으로 보여요. 근데 중요한 건 되게 가벼워 보면은 야, 와, 충전이 빵빵하다 못해 그냥 <laughs> 이걸 풀어도 되겠죠.
색을 한번 입어보고
근데 따뜻하고요. 좋습니다. 좀 더 좀 감각적으로 보이게 이렇게 돼 있네. 예쁘네요. 예쁘고 중요한 거는 되게 따뜻해 보이는 거, 그리고 이렇게 가볍고, 여기도 내일 나오는 그 치마랑 세팅을 해서 입으면요, 또 사실은 이게 숏 자켓이라든지 숏한 그런 잠바들이 치마랑 사실 되게 잘 어울리고요. 당연히 뭐 조거 팬츠나 뭐 배기 팬츠 다 잘 어울리죠. 근데 요런 건 또 여성스럽게 표현하자면 치마랑도 매우 잘 어울릴 거예요. 그죠? 길이감이 딱 우리가 좋아하는 그 길이감이에요. 색이라고 하나 이거를. 그죠? 아이고, 얘도 예쁘네요. 색깔이 다 참 보이시죠, 언니들? 밑에 얘는 텐션감을 더 줬네, 우리 직원이. 이렇게.
이렇게 가볍습니다. 매우 가벼워요. 가볍고 치마라든지 조거 팬츠라든지 정장 느낌을 냈을 때 고급스러운 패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가 보통 패딩도 너무 좀 저렴해 보이잖아요. 근데 얘는 입었을 때 이 광택도 그렇고 이 충전재도 그렇고 누가 봐도 너 되게 좋은 패딩을 입었구나라는 게 태가 딱 나요. 딱 보면 달라요. 그리고 핏이 예쁘게 빠져서 여기 보면 뒤가 이렇게 살짝 올라가게 이렇게 귀엽게 아주 귀엽게 잘 만들어요. 탱글탱글하게. 자, 요거는 이제 구스인데 reversible 되는, 안과 밖을 바꿔서 입을 수 있는, 밖에는 제가 올해 유행이 이런 거래요. 이런 거 이렇게 밖에서 봤을 때 코트 같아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보면은 여기는 이렇게 칸칸이 보이잖아요. 아, 뒤에 셔링 있네. 야, 이것도 예쁘네. 여기 뒤집었을 때는 그냥 코트처럼 보여요. 아무 그게 없어요. 그죠? 얘가 이제 여기서 포인트가 이 조르개죠. 조르개 이게 다르죠. 여기가 만약에 이제 기존처럼 돼 있다 그러면 그냥 시장 가면 중국산의 그런 코트를 롱패딩으로 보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얘 자체가 벌써 좀 고품격으로 보여요. 제가 봐도 이렇게 양쪽으로 교차하면서 이렇게 잠그나 봐요. 그래서 이렇게 날씬해 보여요. 고무 밴딩인데, 고무 밴딩이라 더 편하고 이렇게. 그러면 밖에서는 이게, 아, 밖에도 벨트를 끼네. 아, 잠깐만. 아, 그러네. 이거를 요 지금 벨트 부자재도 이렇게 잘 좋은 걸로 <laughs> 아주 제가 벨트 한번 껴볼게요. 이렇게 한참 걸렸죠. 여기를 이 자체적으로도 줄일 수 있네. 이거를 우리 그 명품들 보면 이렇게 교차해서 이렇게 묶는 것처럼. 근데 제가 이걸 안 줄이고 그냥 해볼게요. 묶어서 그냥 써볼게요. 묶어서. 야, 이거 거의 이불 하나 구스 그 침낭 하나 입은 듯한 느낌인 거 아니야 이거?
너무 따뜻한 이거.
이거 입으면 올 한겨울 그냥 밍크 없이도 나겠는데. 이거 지금 이거는 패딩 있는 면이에요. 그래서 패딩의 그 칸칸이가 이렇게 다 보여요. 언니들한테. 이렇게 보면 이렇게 뒷면도, 아, 누가 입어도 그냥 패딩 입었다라고 생각될 거야 아마. 안쪽은 그 거친 폴리에 그 빳빳함이 느껴지는 거예요. 여기가. 이걸 쓴 이유가 이렇게 모자가 자기를 자리를 잡으라고 한 것 같아. 흐물흐물 하지 말라. 궁금하다. 내가 하나 사야 되는 거 아니야? 너무, 야, 이거 사이즈가 어떻게 되지? 야, 너무 예쁩니다.
이거 그냥 지금 이렇게, 이게 아까는 안쪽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지금 여기 거친 면 있죠? 이런 면폴리라 그러나? 그 느낌이 이렇게 느껴져요. 그럼 이게 비 오거나 눈 왔을 때도 이게 좀 뭔가가 바시락바시락 거리면 털면 그 느낌이 나겠네. 이렇게. 그리고 올해 이게 유행이래요. 이게 <laughs> 엄청 따뜻한데? 네, 엄청 따뜻해요. 그리고 이게 지금 언니들은 상체만 보잖아요. 거울은 다 보이거든, 풀로. 이게 가죽 가방, 이거는 우노 가방? 우노 가방 정품이래요. 예뻐요.
둘 다 5 사이즈예요.
아, 근데 사이즈 넉넉해요. 아주 제 사이즈 입으시면 되겠다, 얘는. 그리고 이거 풀어서 그냥도 입어도 예쁠 것 같아, 이렇게. 그리고 되게 멋있어요. 바바리 코트, 후드 바바리 코트 같은 느낌이 확 나면서 엄청 따뜻해요. 침낭을 입고 다닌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정도의 무게감이면 이게 엄청 무거워야 되거든요. 이 정도의 원단이면, 이런 빳빳한 원단에 이 정도의 길이감, 이거 완전 풀이거든요. 롱이거든요. 그러면 무거워야 되는데 생각보다 안 무거워요. 내 생각에 털이 가볍나 봐. 이불 하나 가격이다. 이거 완전 맞네요. 자, 여기 그냥 요 바지는 그냥 일자 통바지인 것 같아요. 와이드 그냥 일자로 쫙 떨어지게 밑에는 이제 커팅이 돼가지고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물론 얘도 입었을 때 아마 예쁠 거예요. 이렇게 요 정도 이렇게 반목 폴라 같이 이렇게 딱 서 있어요. 스탠딩 골덴인데 코듀로이 스판텍스인데 뭔가가 여기에 그 뭐지? 코르셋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심을 세워놓은 듯하게 이렇게 A라인이 허리를 좀 짤룩하게 만들려고 이렇게 만들었나 봐요. 왜냐면 이거 되게 중요한 게 여기가 일자 라인으로 많이 나오죠. 이런 거 있잖아요. 시장 가면 일자로. 그럼 여기가 뚱뚱하니까. 그리고 언니들이 내서 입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생각하고 만들었나 봐요. 내가 어차피 우리 중년 언니들은 내서 입으니까 내서 입었을 때라도 입어서 걸어 다닐 때도 좋고요. 이거는 골프웨어로도 좋겠다. 왜냐면 이런 핏감이 이 소매 부분도 아주 디테일하지만 손을 조금 조금씩 올렸을 때 이 좋은 옷인 게 태가 나죠. 여기도 뒷라인도 당연히 이렇게 되면 뭐 태가 나겠지. 여기다가 이제 아까 자켓 같은 거 롱 탁 입고 이렇게 들고 다니는 거. 사실 이런 게 밍크나 구스 패딩이랑 롱 패딩 안에 입으려고 이거 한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입었는데 생각보다 아이템이 괜찮다. 그리고 생각보다 잘 만들었다. 그리고 생각이 아, 이런 옷을 필요한데 잘 만들었다. 우노 가방이 아구 가방 같은데 가죽에다가 아구 패치를 넣어서 이렇게 무늬 낸 거예요. 그래서 근데 뭐 잘 만들어졌죠? 밑에 이렇게 다 돼 있고 바지 정 사이즈예요, 언니들. 정 사이즈고
아, 그리고 상의 입고 벗을 땐 불편하나요?
안 불편해, 안 불편해. 얘 부드러워요.
부드럽나요?
그거 되게 중요하거든요. 이게 스판텍스 들어가서 늘어지고요. 늘어져서 그 원상 그 복원력이라 그러죠. 그것도 쨍쨍하고요. 원래 그 골덴의 스판텍스가 들어가면요, 그 텐션감이 쫀쫀해요. 그래서 그 느낌이 언니들 입어보실 때 들어갈 땐 쭉 들어가도 이게 그렇다고 해서 뭐 이렇게 팍 펼쳐지거나 그게 아니라 자기 자리를 잡고 또 뺄 때도 괜찮아요. 그런 거 되게 중요하시 여깁니다.
이렇게 쭉 눌려지는 거 보여주세요.
저도. 예, 늘려지죠. 당연히 쭉 늘려지고, 내가 정 사이즈인데 배가 똥똥해. 그럼 요게 어느 정도 커버가 돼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저는 그래요. 이렇게 큰 골덴 티 이런 거 많잖아요. 그럼 꺼냈을 때, 그냥 꺼냈을 때는 진짜 아빠 티 같은 그런 느낌이지만 얘는 이렇게 들어가니까. 그리고 이게 내가 배가 나와도 예쁘게 배를 감싸주는 느낌이 있을 거야, 아마. 이게 배를 부츠컷인데 이렇게 보시면 그 부츠컷이에요. 보통 부츠컷에 복숭아뼈 딱 떨어지는 그 사이즈예요. 제가 162거든요. 그럼 복숭아뼈가 이 커팅 라인에 딱 맞아요. 그래서 운동화를 신어도 괜찮아요. 안 잘라도. 그 다음에 여기 특징 입을 때 오히려 얘기를 하죠. 이거 너무 머리가 터질 것 같아 <laughs> 하죠. 근데 이게 엄청 늘어나요. 그리고 그 텐션감이 복구력도 쨍쨍하다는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이게 되게 쫀쫀하다? 그런 느낌이 있어요. 자, 소매는 요렇게 흰색으로 보니까 잘 보이죠? 이렇게. 요게 줄이고 하는 게 아니라 요 느낌을 그냥 살려놓은 거예요. 셔링이 이렇게 쪼글쪼글하게, 근데 그걸 쭈글쭈글이 아니라 조글조글조글하게 이렇게 잡혀. 진짜 이거 대박 상품 아니에요? 그죠? 이게 여기에 셔링이 하나, 이게 핀턱이 하나, 둘, 세 개 다 잡혀 있어. 그래서 여기가 짤룩 들어간 듯한. 그리고 이렇게 활동할 때 부딪히지 않고 밖으로 빼냈을 때도 내가 좀 어색하지 않다. 이렇게 앞부분에 이렇게 셔링 보이시죠? 여기 이렇게 했을 때 요 시접이 요런 느낌이에요. 허리를 좀 잡아주는. 지금 요렇게 봤을 때 제가 당겼을 때 허리가 지가 알아서 <laughs> 잡혀 있어요. 그리고 신축성은 이렇게 어마무시하네요. 그죠? 얘가 참 생각을 잘했네. 의류하시는 언니들 있다면 요거 한번 만들어 보세요. 이거 괜찮다. 왜 이 생각을 못 할까? 잘 만들었네. 제가 또 입어봐 드릴 거 베이지로 한번 입어볼게요. 자켓을. 사이즈가 넉넉해. 이거 스몰 사이즈인데도 사이즈가 넉넉해요. 이렇게. 예뻐요. 이상하지 않아요? 옆으로 봤을 때. 딱 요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거 되게 좋아해서 입었어요. 이렇게 입었을 때 옆 라인이 얘가 요런 느낌이에요. 터들이 자체가 서 있어가지고 다 재밌으십니다. 제가 하나 고를까요? 여기서?
이거 그냥, 이거는 정말 다 웃긴 얘기인데 핸드폰 떨어진 거 있죠? 그 공간 가서 이 언니 어디 있지?
김재숙님.
언니 그 핸드폰 떨어진 건요. 저도 밤에 보다 아차 떨어졌는데 얼굴 치고 이제 코 나갈 뻔했거든요. 언니한테 드릴게요. 주소 남겨주시고요. 내일 마스크 반포드레스 반포마미 하고 다니는 거 결국에는 상품 여기 로고 하나 새겼으니까, 근데 로고가 반포드레스인지 모르니까 부끄럽진 않을 거예요. 하지만 누군가는 이 반포드레스 로고다라고 아실 거예요. 그거 하나 드릴게요. 그거 빨아 쓰셔도 돼요. 다회용이에요. 다회용. 검정색으로. 오늘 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재밌었어요. 그리고 우리 인생 해피엔딩이죠. 언제든지 긍정적으로 잘 해 나갑시다. 안 좋은 일 많으실 거예요. 요즘 경기가 너무 안 좋으니까 이 또한 지나갈 거예요. 수고 많으셨어요, 언니들. 내가 수고한 게 아니라 언니들이 수고하셨어요. 아, 처음 오신 언니들 이게 쉽지 않아. 하지만 내일도 있답니다. 언니들 수고 많으셨고요. 사랑합니다.